어디지?
백사, 백사.
백사, 백사.
네.
정식이가 어, 낮춰야 돼.
조금만 나, 낮춰서 해줘.
지금 옥순하고 뭐, 톤이 똑같아. 어디지? 어디지? 백사, 백사.
여기 여기.
어디지? 어디지? 백사.
아, 근데 좀 너무 좋다. 따뜻해서. 아, 너무 행복.
여기 들어오세요, 여기 들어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들어오세요.
어, 진짜 살 것 같아, 그쵸?
진짜 살 것 같아요.
진짜. <laughs>
솔직히 너무 계속 앉아있다가는 얼어 죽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걷자 한 거야, 진짜.
맞아. 그쵸, 그쵸, 저, 그쵸.
눈 감고 들으면 둘 다 옥순 같아. 목소리가 눈 감고 들으면 살 것 같죠?
말도 안
아, 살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그 얘기 잘한 거야. 정식 톤은 어쨌든 조금 남자답게 더 아, 할 수 있는 거 그런 것만 하면 된다는 얘기야.
응. 그러죠.
이제 정식은 스타일 완벽하다는 얘기지.
그지. 응.
맞아요.
어.
인정, 인정.
그렇기도 하고 대화를 해보고 싶긴 했었어요.
아, 저도, 저도, 네.
네. 아, 진짜요?
진짜. 네, 아, 네.
근데 왜 안 왔어요?
아, 사실 저의 원픽은, 이거 말, <laughs> 정식님인데,
어, 일픽이?
어?
아, 진짜요?
약, 어, 네, 네.
네.
이제 저는 막 이렇게 저한테 관심 있고 막 이런 거를 모르겠어가지고. 네, 네, 약간 그런 것 때문에?
아, 네. 음.
네.
그 일 순위를 옥순이 했습니다. 네, 아까 인터뷰할 때.
오, 진짜요?
아, 진짜로, 진짜로.
어, 그러니까 사실 저는 그런 거예요.
음.
막 영식님이 저한테 이런 어필을 약간 해주셨잖아요. 그래도 자기소개 할 때.
이거 한 열 번, 백 번도 하겠는데?
여자는 또 남자도 그렇고 자기한테 먼저 다가와주면 마음이 가는 건 당연한 거고.
맞아요.
맞아요.
일단은 영식님이 저한테 표현을 조금 해주셔서, 어, 선택을 한 거죠.
음, 네. 아, 그죠. 아, 그러셨구나.
네. 네네. 아, 아, 근데 그것도 있다.
네.
그거 꽂는 게, 제가 아까 질문을 했는데, 결혼 언제 하고 싶냐 했을 때, 서- 한 이, 사, 이 년 후에 하고 싶다고 그렇게 말씀하셔서, 저는 솔직히 빠르면 빠를수록 좋거든요.
아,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저는.
아, 그죠, 그죠, 그죠. 네.
저 나이도 있고, 막 하니, 저는, 어, 이제 정신님은 약간 지금 직업도 바꾸시고, 옆에 서포터 해주실 수 있는 분을 찾고,
네, 그죠. 어, 네. 네. 원래는 삼성전자를 다니다가 작년 말에 퇴사를 하고 지금은 보조 출연을 요새 좀 해보고 있어요.
아, 퇴사했어. 아, 보조 출연?
우와, 보조 출연하신대요.
삼성 때려치고?
그래서 원래 어릴 때 꿈이었었고요. 그래서 그쪽으로 지금 도전 중인데 지금 두 달 됐습니다.
어.
어,
물론 그분이 저의 상황을 좀 이해를 하- 해 주셔야 되지 않을까요?
아, 음,
그러니까 저는 요새 그런 거를 좀 이해해 주시고 그런 분을 좀 더 매력적으로 느끼는 것
아.
저렇게 얘기한다라는 건 뭐 하는 게 많다는 얘기예요.
같아요.
뭐, 물론 서포트는 해드릴 수 있지만, 지금 일단은 결혼 생각이 없으신 것 같아서, 네.
아, 저는 뭐 솔직히 빨리 해도 좋은데 이제 여성분께서 약간 그거를 감당이 혹시 괜찮으신가?
음,
왜냐면은 뭐 지금 뭐 솔직히 저는 백수라고 생각하거든요, 개인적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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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가능한가? 이런 거죠.
음,
예, 약간 현실적으로. 왜냐면은 대부분 다 싫어하실걸요?
음,
저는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기 때문에, 예.
음. 제 안정적이지 않으면은 조금 싫어한다기보다는 조금 결혼하기에는 현실이 둘 다.
음. 그죠. 그러니까 저는 막, 예, 맞아요.
어, 어, 어.
그래서 하다가 정 안 되면 빨리, 하다가 정 안 되면 빨리, 이렇게도 말씀을 드렸던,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 현재 뭐 이성 시장에서 제일 아래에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음, 음.
이쪽도 자존감이 좀 많이 떨어져 있거든.
이런 부분을 좀 이해해주고 옆에서 응원해줄 수 있는 사람이면은 제가 더 힘을 내서 더 좋은 위치까지 올라갈 수 있도록 다시 노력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제가 좀 롤모델도 허성태 배우님이 있는데 그분도 대기업을 다니다가 퇴사를 하셨고, 근데 그때 힘들었었는데 와이프분이 옆에서 굉장히 응원을 해주셨다고 제가 들었어요. 지지해주고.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좀 더 힘을 받고 지칠 때 위로받고 좀 열심히 살 수 있는 원동력을, motivation을 좀 주지 않나 싶기 때문에 좀 그런 분을 좀 찾고 싶긴 해요.
이러면 좀 힘들지.
네.
네, 이러면 힘들어. 현실적으로. 경리 씨 그러잖아요.
현실이.
그죠?
완전 힘들죠.
어, 완전 힘들죠. 경리 씨랑 결혼할 남자 어느 정도 갖고 있어야 됩니까?
네.
얼마면 돼요?
왜 또 속물 만들라 그러세요?
아니, 속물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뭐 그리고 자기가 자기 주택도 있고 해야 되잖아요.
네. 네. 어, 그럼요. 구체적으로 얼마인지 좀 얘기해.
얘기해 주세요. 액수를.
십구억? 막 이래.
십구억?
아예
십구억.
어, 그러니까 십구억 가진 남자의 집 뭐 포함해서.
장난이에요, 장난. 에?
어, 근데 어쨌건 누가요?
오빠 있나 봐요?
어쨌건 누가요?
오빠 있나 봐요?
어, 지금 약간, 약간 희망 가졌는데?
어, 이거 내가 너무 희망 가졌어!
<laughs> 십구억에 희망 가졌어.
예?
십구억에 약간 희망 가졌는데?
아니요, 제 희망은 다릅니다.
어.
제 희망은 십구억이에요.
아, <laughs> 아
아, 그래요?
<laughs> 예, 예.
그래요?
근데 연하 만나본 적 있어요?
없어요.
아, 진짜요?
네, 네, 네. 한 번도 없어요.
연하의 매력에 또 빠지면은 또.
뭔가 저는 약간 상남자, 약간 이런 사람 좋아하는데, 음, 연하분들이 이렇게 하면은 좀 너무 애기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음, 음, 음.
음. 네. 네. 음. 근데 전 상남자 스타일이 아닌데.
어, 그러게요.
네.
네. 꽃미남 스타일인데.
네.
그쵸.
아, 그래요?
네.
근데 꽃미남 괜찮아요?
어, 근데 원래 꽃미남은 제 스타일 아니긴 한데, 이제 일단 그 외모적인 걸 떠나서 성격적인 거로 해가, 어.
네. 음. 성격이 어떤 부분을 좀 이렇게 많이 보시는지.
저는 저랑 티키타카 잘 맞고, 웃기고, 센스 있고, 응, 응.
네. 음. 음. 그럼 저는 아, 지금 일단은 웃기고 센스가 있는 편인가요?
완전.
아, 진짜요?
네, 여기서는 일 등이죠.
일 등이에요?
네.
아, 평가가 정말 감사한데, 네.
그러니까 오죽하면 진짜 그 십삼 현숙이 날 너무 잘하는데 만나보라고 했다니까?
아, 그 정도예요?
응, 응.
어.
아, 맞아.
그 언니 정식 오빠랑 한번 얘기해봐.
어, 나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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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 맞을 것 같다고 생각해 나는.
나, 나 그래서 원래 원픽이 정식님이었어.
음.
아.
음.
네. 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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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언니가 그 티키타카 진짜 좋아하잖아. 그거가 진짜 잘 맞을 것 같은 사람이라고 개인적으로 느껴 나는.
어. 어, 그 말, 말하시는데 너무 웃긴 거야, 계속.
그래서 꼭 얘기 한번 해봐.
그래서, 어, 괜찮다 생각했어.
음.
진짜 아까 선택하고 싶었는데 엄청 진짜 완전 고민하다가, 네.
네. 아, 근데 또 이렇게 또 좋게 얘기해 주시니까 상처 입었던 게 풀리네요.
그래. 근데 좀 더 깊어지면 또 이제 그런 여건을 극복할 수도 있지 않을까.